최봉진 골키퍼, 수비에 이민기, 이한도, 김영빈, 정동인, 돈즈, 김민혁, 여봉훈이 포진되어 있는 중앙이고요. 네, 주현, 완델손, 송승민이 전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양한빈 골키퍼가 나섭니다. 수비에 이규로, 오스마르, 곽태휘, 신광훈, 중앙에 이명주, 주세종, 이상호, 전방에 윤승원, 박주영, 조찬호 선수가 들어섭니다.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왼쪽에 FC서울, 오른쪽에 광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FC 서울에서도 본인이 갖고 있는 장점을 잘 살려주는 좋습니다.
네, 자, 외곽에서 좋은 슈팅!
네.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전반 초반인데요. 최종 다시 한번. 자, 살짝 지금 벗어났다가 들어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상당히 높이가 좋은 곽태휘 선수인데,
예, 볼은 안쪽으로 잘 들어왔네요.
네.
예.
자, 뜨기 전에, 네.
자, 프리킥 미드필드에서 지금 차주고 길게 헤딩! 오, 골대 맞고 올라나갑니다.
네, 그 전에 옵사이드.
네.
자, 이 장면인데,
아, 뭐 두 명이 한꺼번에 지금 몰려 들어갔어요.
네. 수비보다 약간 앞서섰죠?
네.
하지만은 주세종의 킥. 곽태휘의 또 높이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자, 신광훈 제가 부상에서 이제 회복해 들어왔고요. 아, 왼쪽 완델손 볼 잡았습니다. 완델손 밀고 들어옵니다. 페널티 반대쪽. 아, 그대로.
자, 여기서 치고 들어가는 템포 괜찮았고요.
네. 네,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맞고 떨어지는 볼. 부상으로 넘어졌는데요.
네, 지금 치고 나가는 상황에서 뒤쪽에서의 태클이 있었는데, 아, 네.
네. 태클이 좀 깊었네요.
네, 우선은 공을 먼저 걷어내면서 그 후에 깊숙한 태클이 들어갔거든요.
오, 네.
어우, 자, 이건 위험해요. 네.
여봉훈 선수. 네.
나왔다가 좀 공간으로 들어가주거든요.
그렇죠. 네, 질로 돌파했습니다. 페널티 에리아 쪽에서 세 명 수비 사이에 좀 더 밀고 들어갑니다. 네, 크로스. 그러나 연결되지 못합니다.
네. 또 볼을 받기 위한 이민기 선수의 오버래핑 정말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만 짧았으면은 이민기 선수가 좀 더 정확하게 올릴 수 있었을 텐데요.
아, 그렇죠. 거의 지금 라인에 걸친 상황에서 지금 올린 것으로 보이고요.
네.
역습 나가는 과정에서 또 충돌이네요, 이명주 선수.
자, 이전에 부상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네, 교체 사인을 보낸 이명주 선수 교체 아웃이 되겠습니다. 이석현 선수가 투입이 되겠네요.
네.
수신호를 좀 펼쳐가고 있는데요. 생각만큼 쉽지 않은 광주의 공격입니다. 안쪽까지 밀고 들어왔습니다. 문전에서 그렇죠.
기회죠! 들어왔습니다. 네.
골! 단 한 번의 슈팅. 단 한 번의 슈팅이 골로 연결이 됩니다. 송승민.
오른쪽에서 완델손의 돌파. 아, 안쪽으로 접근 시도.
네. 하지만 여기서 침착한 패스가 정말 좋았습니다.
네.
주현우가 왼발로 정말 차기 좋게 딱 리턴 내줬거든요.
네. 아, 1대0으로 먼저 앞서는 광주. 네, 역습으로 갑니다. 먼저.
또 기회고요.
네, 수비 제쳐놓고 안쪽 패스고 그렇죠. 높이 슈팅.
네. 여기서 또 네.
왼패스
수비에서 실책인데
곽태희가 놓쳤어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주현우 선수의 돌파 꺾었습니다.
아, 네.
아, 완델손이 지금 보이긴 했거든요.
네, 만델손보다는 뒤쪽에 네.
에, 송승민. 네, 제로선의 패스 밀고 들어옵니다.
잘 들어갔고요.
송승민.
지금 네.
다시 볼 가로막혔고요. 네, 완델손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김민혁 밀고 들어옵니다. 완델손. 오, 양한빈 골키퍼 막아냅니다.
네. 네.
아, 지금 걸렸어요. 행패스가 차단이 됐고요. 곽태휘 선수가 수비에 어려움을 좀 많이 겪고 있어요.
네.
완델손의 슈팅. 네, 계속해서 공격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네, 올렸습니다. 문전에서 헤딩, 걷어낸 볼 다시 외국 슈팅 떠갑니다. 네, 돌아서는데요. 네, 전반 종료 휘슬. 송승민 선수의 선제골, 주현우 선수의 어시스트, 1대0으로 전반을 먼저 앞서는 광주입니다.
네.
전반전이었는데 칼리드 선수가 투입이 됐군요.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는 FC서울, 왼쪽에 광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연결. 자, 높이 갑니다. 페널티 에리어 안쪽 골키퍼. 네, 다이빙 밀어냈는데요. 자, 계속해서 세컨 슛!
오, 네.
오, 칼레드의 K리그 첫 번째 슈팅이 되겠습니다.
자, 왼발, 네.
안쪽으로 살짝 벗어났죠. 높이 볼 뛰었고 문전에서 헤딩! 크로스볼 맞고 다시 한번 네, 헤딩! 자, 골대 왼쪽을 벗어납니다. 자, 지금 코너킥 정확하게 연결이 됐거든요. 곽태휘. 네, 다시 한번 코너킥 헤딩!
들어갔습니다. 네.
골입니다. 네, 곽태휘. 자, 왼쪽 코너킥. 아, 정확한 연결이죠.
네, 선수들은 많았지만은 자, 곽태휘 선수와의 몸싸움과 위치 선정에서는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네. 아, 곽태휘 선수 90도 각도로 꺾어지는 헤더. 네. 오른쪽에서 밀고 들어오는 박주영에게 연결. 제로 돌파했습니다. 지금 크로스 배수고 네, 왼쪽 네, 흘러나갑니다.
오버래핑 했는데 여기서 박주영 선수가 좋은 타이밍에 잘 넣어줬고요.
네. 오른쪽 꺾고 네, 크로스.
여봉훈이 마크하고 있고요. 네, 코너킥.
네.
땅볼. 그대로 골라인 아웃.
여기서도 저돌적으로 들어오면서 네.
칼레드. 머리 끝에 살짝 걸렸어요. 다음 쪽 길게 갑니다. 네, 떨어지는 볼 문전에서 완델손. 네. 네, 측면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측면 돌파 제대로 들어갑니다. 빠르게 안쪽 크로스. 아, 등지면서 슈팅. 네, 안쪽 파고들어갑니다. 왼쪽 오른발 슈팅. 떨어져 왼발 슛.
좋았고요. 들어갔습니다.
골!
네.
골! 추가골!
네. 광주 무섭네요.
총알 같은 돌파.
네.
빼주고 바로 슈팅. 밀려 나옵니다만은 네, 왼쪽에서 김영빈의 마무리.
맞습니다. 이렇게 골을 넣기 위해서는요, 우선은 상대 문전 앞에 많은 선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지금도 6명의 선수가 수원 문전 앞에까지 올라간 광주였습니다.
그렇죠.
자, 박주영 선수가 상당히 좋아하는 위치인데요.
네, FC서울의 프리킥 박주영 직접 슛! 아, 수비벽을 맞고
네, 광주는 자, 수비 앞쪽에서 받기보다는 수비 뒷공간으로 뛰어 들어가면서 받는 것이 더 위협적입니다.
네. 그렇죠. 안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이선 제토 패스 돌아섭니다. 오른발 슛! 골! 양한빈 잡아냅니다.
네.
자, 완들손의 슈팅.
여기서도 네, 연결 좋았고요.
네. 아, 땅볼.
네, 지금은 마지막에 좀 비어있는 양쪽 공간을 보고 차야 되는데요.
네.
네.
안쪽 빼주고요. 네, 더블 슛! 네, 걷어냅니다.
자, 여기서 길게 들어오는데 자, 잘못 걷어냈고요.
네.
잘 쳤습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
네.
네. 저 빼주고 안쪽으로 크로스. 네 번째 슛! 네!
네.
나 걷어냅니다.
와, 지금도 골대 맞고요.
네. 여봉훈의 슈팅. 아, 여기서 빼주고. 아, 이 슈팅은 정말 아쉬운 슈팅이 됐죠.
네.
자, 밀고 짧게 연결. 안쪽으로 송승민 빼주고, 네, 골키퍼 걷어낸 볼. 자, 들어갑니다. 더블 샷! 펜터의 슈팅.
네, 떴습니다.
아, 외곽 슈팅.
자, FC 서울 언제든지 뭐 한 골 따라갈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좋은 기회 왔을 때는 자, 득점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네. 아, 지금 떠가는 슈팅이 되고 말았네요.
네.
다시 한번 태클.
살렸고요. 네.
네, 밀고 갑니다. 광주의 공격입니다. 완들손 들어가 있고 왼쪽 성큼성큼 다가섭니다.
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선에서 외곽 슛 들어갑니다. 네. 골! 외곽 슈팅. 네, 세 번째 골.
네, 여기서 몸을 날리면서 살아냈고요.
역시 네, 직접 돌파 하프라인에서부터 밀고 완델손이 앞쪽으로 들어갔습니다만은 직접 다 욕심을 부리면서 완벽한 슈팅을 만들어냅니다.
네. 네, 지금은 양한빈 선수도 뭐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와우. <laughs>
아, 완벽한 골을 만들어냈어요. 이우혁 선수.
네.
네, 완델손 돌아서는데요. 네, 완델손 정면 돌파. 네, 밀고 들어옵니다. 앞쪽으로 정면에서 네, 완델손! 아, <laughs> 벗어난 슈팅.
네. 계속해서 뒤쪽으로 그냥 물러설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도
정면 돌파.
이 선수, 네.
네.
자, 덤빌 수는 없고요.
그렇죠.
정순주 아나운서도 기억이 안 난다 그랬죠.
그렇죠.
네.
네. 원래 평소에 기억력이 안 좋은 거 아닐까요?
이제 나이가 드시다 보니까.
<laughs> 네, 안쪽 들어왔습니다.
<laughs>
완델손! 완델손!
네.
네.
자, 두 경기 만에 저는 완델손이 거의 뭐 적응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거기에 본주까지 또 힘을 받고 있고, 네, 지금도 여봉훈 선수인데요.
그렇죠. 네.
네, 정말 많은 활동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정면 오버로 슛! 네, 골키퍼.
네.
네, 높이 득골. 다시 헤딩 잡 놓고, 네, 데얀. 네, 데얀. 네, 정면 오버로 슛! 데얀!
들어갔습니다. 네.
네, 한 골 만회 데얀.
자, 여기서 대안하게 연결이 됐고, 자, 뺏으려고 하기보다는 좀 기다려줬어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홍준호 선수가 좀 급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데얀의 추격골.
자, 이런 부분은 사실 마지막까지 좀 실점을 줄여주고요.
네, 그렇죠.
네.
데얀.
네, 경기 끝났습니다.
네, 경기 종료 3대2. 네. 아, 3대2. 한 골차 승리를 거두는 광주입니다.
네.